안녕하세요. 외갓집 다육입니다. 지금 잠깐 멈춰있는 영상을 보시면서 정말 외갓집 다육이에서 희한한 영상 많이 구경한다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요. 맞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자연 친화적인 돌 화분은요, 인위적인 다른 여타의 화분과의 비교를 절대적으로 거부하고 싶습니다. 이 자연 친화적인 돌 화분은요, 20년이 된 수석 매장을 가지고 계시던 사장님께서 돌 화분을 고이고이 간직하고 계시다가 제가 기나긴 설득 끝에 드디어 저희 외갓집 다육이에서 독점으로 공개를 하게 되는 화분인데요. 오늘 정말 귀한 화분, 좋은 가격에 여러분들 만나실 수 있게 됐습니다. 이 돌 화분은 여러분들 그 어떤 곳에서도 만나지 못하셨을 디자인인 것은 분명하거니와 20년의 세월을 요 형태 그대로 간직해온 아주 강한 그런 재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낙수가 돼서 이 홈이 파여져 있는 그런 돌들을 모아서 화분으로 만들어낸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화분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위 한 조각의 평면을 깎아내서 제가 바위솔을 심은 것 같은 이렇게 아름다운 화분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낼래야 만들어낼 수 없는 정말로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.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작은 것은 사이즈가요, 대략 10cm에서 13cm인데 직경이 다 달라요. 근데 사이즈가 거의 10cm에서 13cm 정도를 이루고 있는 이 작은 사이즈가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. 15,000원입니다. 절대 판매하지 않으시려고 하셨던 이 20년이 된 돌화분, 여러분들 지금 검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공방에서 만들어낸 그냥 돌 화분의 모습을 본딴 것 같은 가벼운 느낌의 모조품 같은 돌 화분도요, 요런 느낌 비슷하다라는 이유로 40,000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정말 말 그대로 돌 화분 그 자체, 돌로 화분을 만들어낸 이름 그대로의 화분, 오늘 여러분들 놀라실 만한 가격에 가져왔는데요. 사이즈가 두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. 13cm 이하는 15,000원, 13cm 이상은 20,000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는 요 사이즈가 20,000원이고요. 그리고 지금 요 13cm 이하의 사이즈는 전부 다 저희가 15,000원에 판매를 합니다. 그런데 지금 큰 사이즈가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조기 품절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오늘 쭉 디자인을 보시면 하나도 똑같은 게 없습니다. 하나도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공장에서 찍어내는 것도 아니고요. 사람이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요. 자연이 만들어냈기 때문에 1cm도 비슷한 것이 없습니다. 자, 쭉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정말 너무너무 멋진 이 돌 화분은 실내에서 보관하지 않고 실외에 정원에다가 보관을 하셨대요. 야외에다 보관을 하셨기 때문에 좀 더 거칠고 야생적인 면, 그리고 투박한 모습이 더 살아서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바위솔을 심었을 때 더욱더 빛이 날 수 있는 그런 화분인 것 같고요. 저희 이번에 여러분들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셨던 커팅 바위솔 주문해 주셨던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런 거 하나씩 장만하시면 정말 크나큰 뿌듯함이 되실 것 같고, 이게 20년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여러분들 실제로 받아보시면 딱 느껴지실 것 같아요. 특히나 이런 거 한번 보시면 이 무게감이라든지 품이 있는 모습이 정말 다른 화분과는 완벽하게 다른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어떤 그 제주도에 가면 백록담 같은 거 보실 수 있잖아요. 그런 모습 같기도 하고요. 을 위성에서 탁 찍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정말 투박하지만 멋스러운, 그래서 웅장한 외갓집 다육이에서만 볼 수 있고 시중 어느 곳에서도 보실 수 없는 멋들어진 화분, 돌 화분, 말 그대로 돌 화분을 오늘 파격적인 가격으로 보여드리고요. 시중에서 절대 구하실 수 없는 아름다운 화분을 오늘 파격적인 가격으로 한정 수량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. 수량을 마구마구 마구 찍어낼 수 있으면 저도 많이 판매하고 싶은데요. 여러분, 20년 전에 골동품 같이 정말 소중하게 사장님께서 보관하고 계셨던 물품을 딱 한정 수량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더 추가로 물량을 가져올 수 있거나 생산할 수 없는 화분임을 강조해 드립니다. 조기 품절이 예상됩니다. 서둘러 주셔야 할 것 같아요. 저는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는 경기도 남양주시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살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